혈관이 막히기 전에는 반드시 신호가 옵니다. 그 신호를 모르면 어느 날 갑자기 심장 뇌혈관이 막힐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지혈증이 보내는 다섯 가지 경고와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까지 알려드립니다. 고지혈증은 피 속의 지방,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많아진 상태입니다. 문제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점인데 혈관이 막히기 직전에만 특별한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그 신호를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아침에 눈이 탁하거나 뿌옇게 보이는 현상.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관이 좁아져 눈으로 가는 미세혈관의 혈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나며 이건 혈액점도가 높아졌다는 중요한 경고입니다. 두 번째, 가슴 답답함, 뻐근함, 조이는 느낌. 혈관 내벽에 지방이 쌓이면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줄어듭니다. 이때 나타나는 게 협심증 전조 증상으로 대부분 고지혈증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움직일 때 더 답답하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다리가 무겁고 저리며 오래 걷기 힘듦. 다리 혈관이 좁아지는 말초동맥 질환의 초기 단계로 고지혈증이 가장 큰 원인입니다. 혈류 공급이 줄어 걷다가 종아리, 허벅지가 아프고 힘이 빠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네 번째, 피부에 노란 혹이 생김. 피 속 지방이 너무 많아지면 몸이 지방을 피부에 저장하는데 눈가, 팔꿈치, 무릎, 발목 등에 노란 지방 덩어리처럼 나타납니다. 이건 고지혈증이 일정 수준 이상 진행됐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다섯 번째, 두통, 어지러움, 집중력 저하. 끈적한 혈액이 뇌혈관을 통과하는 속도가 느려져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머리가 멍하다, 갑자기 빈혈 같은 어지러움이 온다면 고지혈증이 뇌혈류에 영향을 주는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조용히 혈관을 막아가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신호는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이기 때문에 두 가지 이상 나타나면 바로 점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증상이 가장 걱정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두시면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